안녕하세요. 소래주짓수의 권혁일입니다. 아, 이제 좀 유튜브 영상을 본격적으로 다시 올리기 시작했는데, 어, 이제 육군사관학교 수업 나가는 어, 강의 자료로 쓰는 영상들도 올리고 있고, 그냥 일반적인 도장에서 연습하는 영상들도 올리고, 그다음에 뭐 기술 강좌도 짧게 짧게 올리고 있는데, 음, 뭐 side escape라든가 뭐 사이드에서 제가 쓰는 submission 기술 같은 거, 그런 것도 최근에 좀 올렸었고요. 근데 아무래도 제가 생각하기에 동영상을 올리는 게 뭐 사실 주짓수 동영상을 저도 유튜브로 많이 보는데 어, 엄청나게 많은 영상이 올라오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뭐 이런 기술이 있다 이렇게 한번 보여주고 뭐 남들 다 할 수 있는 설명을 하는 거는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이 채널을 보시는 분들도 그냥 뭐 신기한 거 보려고 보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뭐 하고 많은 채널 중에 여기를 보는 사람들은 뭐 좀 더 그래도 좋은 설명, 유용한 내용을 보려고 한다고 생각을 해서 예전에 하프가드 시스템 강좌를 올리면서 물론 썸네일이 좀 허접해서 다시 보시려고 하면은 아, 끌리지 않을 수도 있지만 내용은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거기 링크에 보시면은 마인드맵으로 이렇게 하프가드에서 어떤 식으로 움직여야 되는지 개념을 설명을 해드린 게 있는데, 저는 그런 식의 영상이 좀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요번에는 이제 간만에 이제 패스 기술, 패스 기술 중에서도 레안드로 로가 주로 사용하는 이제 패스들을 어, 좀 잘라서 저번에 하프가드 강좌 영상 같이 올려보려고 생각 중입니다. 그래서 지금 좀 즉흥적으로 계획을 잡아봤는데 한 열 번 정도 나눠서 어, 단편적인 내용을 설명을 해드리면, 그러면 레안드로 로가 전반적으로 어떻게 움직이고 레안드로 로의 모든 패스들이 어떤 동작으로 귀결되는지를 좀 의미를 잡으실 수 있을 것 같고, 어, 이대로 꼭 해야 된다는 게 아니라 왜 이 선수는 이렇게 움직이고 이 사람의 전체적인 게임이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를 이해를 하고 그 기술들을 배우고 따라해보면 내 게임을 만드는데 좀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레안드로 로는 이제 어, 패스랑 sweep이 강한 선수고, 뭐 당연히 선수면은 패스랑 sweep이 강할 텐데 무슨 소리냐고 <laughs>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제 현대 주짓수에서는 여러 가지 전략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멘데스나 미야오 형제, 아니면은 경량급의 뭐 유명한 선수들, 최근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패스를 안 당하면서 백을 잘 잡는, 그래서 최악의 경우에는 영 대 영에서 비기거나 어드를 가져가서 이기고, 최고의 시나리오는 가드에서 시작해서 백을 잡아서 submission을 받는, 어, 그리고 패스 방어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리스크가 좀 없는 그런 게임을 하는 선수들이 있고, 레안드로 로 같은 경우에는 백 잡는 선수가 아니에요. 백 잡는 선수가 아니고, 어, top에서는 패스, 가드에서는 sweep을 굉장히 잘하는 선수예요. 칠십육 킬로그램부터 시작해서 구십사 킬로그램까지 체급이 올라갔는데, 이제 팔십팔, 구십사로 올라가면서부터는 takedown도 잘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스탠딩에서 시작해서 takedown을 하고, top이 되면 패스를 하고, 가드가 되면 sweep을 하는, 말은 되게 쉽지만 실제로는 굉장히 어려운 게임을 하는 선수고, top에서 굉장히 강력한 패스를 가지고 있고, 그 중에서도 강력한 패스가 델라이바 가드랑 스파이더 가드, 모던 주짓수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가장 까다로운 spider lasso, spider, spider 변형된 가드들, 그 다음에 델라이바 가드, 베림볼로, 이런 거를 잘 깨는 선수예요. 그리고, 어, 그냥 이건 제 생각인데 한국에서는 별로 인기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레안드로 로랑 한국 세미나도 많이 하고 뭐 레안드로 로를 많이 보고 운동을 했는데, 어, 실제로 일선 도장이나 뭐 한국 선수들이나 지도자들이 레안드로 로를 좋아는 하지만 레안드로 로 기술을 쓰는 사람은 거의 못 봤고, 한국은 좀 멘데스나 미야오가 인기가 있는 것 같은데, 여튼 좀 독창적인 top game을 가지고 있고, 가드도 마찬가지지만 특히 top에서 어, 뭐 약간 만능 열쇠같이 어떤 가드를 갖다 놔도 시원하게 패스하는 그런 게임이 좋고, 레안드로 로 본인은 뭐 자카레 소우자나 호물로 발 같이 서서 패스하는 선수들을 롤모델로 해서 자기 패스를 발전시켰다고 해요. 레안드로 로 자체도 서서 패스하는 스타일이고, 공간을 좀 두고 오픈 가드 원거리나 아니면 무릎이 하나 들어가는 중간거리, knee slide 정도의 약간 거리가 있는 상황에서 굉장히 다이나믹하게 몸, 움직여서 몸으로 공간을 파고들어서 패스하는 스타일, 어, 그런 게임을 구사를 하는 선수고, 제가, 어, 뭐 무릴로 산타나 압박 패스 같은 거를 강좌를 여러 개 올렸지만 좀 결이 많이 다른 선수예요. 이 선수는 압박을 한다기보다는 공간을 보고 들어가는 선수. 예를 들어서 뭐 축구 같은 거 하면 엄청 귀신같이 공간 패스 하는 것처럼 이 사람은 그 상대방 가드 구조물의 공간이랑 방향성, 거리 같은 걸 보고 그리로 들어가서 패스하는 스타일.
그래서 실제로 완전 월클 선수 치고는 이 top에서 들어왔을 때 막 상대방을 압박해서 찌그리고 꾸기고 막 그런 압력, 숨도 못 쉬게 만드는 그런 느낌이 든다기보다는 어? 좀 헐렁한데? 라고 생각하는데 어느 순간 파고들어서 사이드를 점유하는 그런 스타일의 주짓수를 구사하는 선수고, 어, 비제이제이 스카우트 영상을 보면은 레안드로 로의 패싱 게임에 대해서 엄청 자세하게 설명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 영상하고도 좀 비슷할 수 있는데 저의, 제가 생각하는 레안드로 로 패스 게임의 어, 핵심 포인트는 상대방이 어떻게 나한테 주느냐에 따라서 내가 반응이 달라지고, 그리고 여러 가지 상대방의 반응에 있어서 내가 해야 되는 반응은 사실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굉장히 여러 가지 가드가 있지만 실제 레안드로의 핵심 움직임은 뭐 long step, knee cut, 어, knee smash, leg drag, 뭐 그 정도? 네, 많지 않아요. 많지 않고 거의 비슷한 움직임을 조금씩만 바꿔서 여러 가지 상황에 맞춰서 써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잘하는 게임으로 상대방이 뭘 하던 간에 끌고 가서 이제 득점을 할 수 있는 거고, 어, 일단은 뭐 close guard break 해서 knee smash 하는 영상부터 해서 그 구체적인 내용들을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